기다리고 기다리던 미스트롯이 첫 방송을 봤는데요.
우리 이제 서운해 약속을.
속이 좀 상했습니다. 왜 그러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미스트롯 쪽에서 김다현에게 출연 제안을 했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김다현과 전유진의 경쟁에 불을 붙여 관심과 화제를 불러일으켜서 시청률을 끌어올리려는 작전을 쓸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작전은 완전 성공해서 미스트롯 첫 방송에 무려 28%가 넘는 시청률이 나왔습니다. 일단 완전 대박 성공한 겁니다. MBC 트로트의 민족 1회 10월 23일 9.8%, 최근 12월 11일 12.3%, KBS 트롯 전국체전 1회 12월 5일 16.5%, 최근 2회차는 12월 12일에 했는데 11.5%가 나왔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미스트롯2는 대박 중에 대박, 초대박을 터뜨린 거죠. 이렇게 시청률이 높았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방송 운영상의 묘와 편집이 크게 한몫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노래도 노래지만 말하고 웃고 즐기는 시간이 많아서 경연과 예능을 함께하는 오디션이라 많은 시청자에게 어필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건 사실 MBC가 배워야 할 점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MBC는 거의 노래 위주로 너무 경건합니다. 좋은 표현으로는 경건하고 나쁘게 말하면 너무 딱딱하고 재미도가 없습니다. MBC에도 재미있는 심사위원들이 많은데 최대한 잘 살려서 좀 더 재미 요소가 들어와야 시청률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디션 프로를 영화로 비교하면 출연자들이 주인공이고 심사위원들은 주인공을 돋보이게 해주는 감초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MBC 심사위원들은 자기들이 너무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서 재미도가 떨어진다는 거죠. 너무 가르치려 한다는 느낌. 노래 부르는 사람들이 주인공인데 말이죠. KBS는 역시 관록의 전국 노래자랑을 끌어오고 있는 방송국답게 음악과 재미 요소를 아주 적절하게 잘 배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송 자체가 상당히 재미있어요. 그런데 논란의 심사위원 고두심이 들어와서 말이 많았습니다. 가수도 아니고 음악하는 사람도 아닌 고두심이 왜 심사위원에 들어왔냐 말이 많았고 걱정도 많았는데 놀랍게도 그 감초 역할을 가장 잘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을 대변하는 듯한 공감 능력이 탁월한 멘트, 그리고 가식 없이 솔직하고 재미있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KBS 전국체전이 왜 갑자기 이렇게 시청률이 떨어졌냐 하면 시간이 너무 늦습니다.
10시가 딱 좋은데 1회는 10시에 했는데 2회부터 갑자기 10시 30분으로 뒤로 늦췄는데 이것은 신의 한 수의 실수로 생각합니다. 30분 기다리다가 다른 거 보다가 재미있으면 보던 거 계속 보게 되거든요. 그리고 극적인 요소를 좀 더 집어넣어야 할 것 같은데 앞으로 점점 나을 거라 기대합니다. 그리고 출연자들의 수준 차이가 다소 느껴지는데요. KBS 트롯 전국체전에 나온 가수들이 좀 더 높게 느껴집니다. 미스트롯을 1회만 보고 이런 말은 조금 이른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KBS 전국 트롯체전 1회를 보고 그 수준에 탄복을 금치 못했거든요. 다양한 분야의 실력자들이 대거 등장해서 트롯을 부르는데 정말 놀랐습니다. 트롯이 이렇게 멋있어질 수도 있구나 하고. 어쨌든 이제 미스트롯2까지 들어와서 진정한 3파전이 되었는데 과연 최종 시청률 경쟁에서 누가 이길까 너무 흥미진진합니다. 일단은 미스트롯2가 어마어마하게 승리를 했습니다. 미스트롯2는 시청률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탑6의 팬덤과 사랑의 콜센터 시간대를 그대로 가져와서 사콜을 보는 시청자와 타방송에서 이미 수상한 경력이 있는 전유진과 김다현까지 데려와서 경쟁 구도로 화제를 모아서 완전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시청자 입장에서는 아직 너무나 어린 아이들이 상처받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조마조마한 심정으로 지켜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미스트롯2 첫방에 나온 다현이의 모습은 왠지 편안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보이스 트롯에서 보았던 천진난만하고 귀엽고 아무 생각 없이 음악에 몰입해 있는 그런 아이의 모습이 아니라 뭔가 근심 걱정이 있는, 뭔가 불편한, 행복해 보이지 않는, 즐기지 않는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그 표정에서 뭔가 많은 감정이 느껴지며 다현이가 편하지 않구나, 뭔가 많이 부담스럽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수 신지가 김다현이 선곡에 대해 너무 자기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에게 맞는 노래만 하는 것 같다. 아직 너무 어린데 주위 사람들에게 휘둘리는 건 아닌가 걱정된다 이렇게 말했고, 여기에 장윤정도 어린데 어른 감정으로 하려고 하니까 라고 맞장구를 쳤고, 신지는 마지막으로 다현 양이 절대로 못하지 않았어요 라고 위로했지만 하트를 누르고 이런 말을 했으면 욕을 덜 먹었을 텐데 하트를 안 누르고 이런 말을 해서 팬들에게 욕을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지 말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제 생각에도 선곡이 김다현에게 맞지 않는 것 같았어요. 아직 너무 어린 다현이에게 이미자의 여자의 일생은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천상의 목소리를 가진 다현이는 천상계의 노래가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끄러운 속세를 떠난 듯한 천년바위가 그녀의 인생곡처럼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삶에 찌들어 인생을 포기한 듯한 그런 힘없는 노래는 그녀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여자의 일생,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김다현의 폭발력 있는 가창력에 다 죽어가는 듯한 이런 노래를 부르라고 하다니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또는 그녀의 신곡처럼 밝고 에너지 넘치는 곡들도 다현양에게 잘 어울립니다. 그러니 이제 눈물 쥐어짜는 식의 노래는 다현에게는 그만. 그리고 전유진이란 친구가 굉장히 인성이 좋은 친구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른들의 경쟁 구도에 자칫 잘못하면 빠질 수도 있었는데 보니까 굉장히 의젓하고 속이 깊고 순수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현양이 노래를 부르고 나서 올하트를 받지 못하자 전유진이 내뱉은 한마디가 어떻게 올하트가 아닐 수 있나 라고 했는데 굉장히 순수하고 마음이 따뜻한 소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괜히 경쟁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나올 수 없는 말인데 다행히 어른의 속세적인 경쟁 구도에 갇히지 않고 진정 음악만을 생각하기 때문에 나온 말이라 생각하고요. 그 말 한마디에 마음이 참 훈훈해졌습니다. 우리 미래의 청소년들은 너무나 훌륭하게 잘 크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 나온 어린 트롯 지망생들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모두 저마다의 장점과 매력과 개성 있는 친구들인데 이런 경쟁의 자리에서도 아름다운 음악의 세계와 순수성으로 시청자의 마음을 정화시켜 주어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아무리 경쟁이라고 하지만 여기에 아이들이 너무 과몰입되지 않도록 어른들이 잘 이끌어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이 친구들이 좋은 음악과 함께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시청자분들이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임영웅을 비롯해 탑6는 시종일관 겸손함을 잃지 않고 참가자들을 향한 애틋한 심정으로 응원해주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심사라기보다 분위기를 업시켜주고 노래 한 곡 한 곡마다 박수를 쳐주면서 격려해주는 모습이 심사위원들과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조화가 참 잘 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